많은 언론을 통해 좀 알려졌습니다만 류혁 담당관께서 계엄 선포 후에 소집된 회의에서 바로 사의를 표명하셨습니다.
예, 예.
계엄 관련된 건 나는 가담할 수 없다. 좀 구체적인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 뭐 그날 다 아시는 바처럼 뭐 십이월 삼일 뭐 자정 가까운 무렵에 제가 이제 법무부로 어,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 뭐 이렇게 실국장 단톡방에 그날 뭐 회의의 실국장들이 어, 장관께서 지금 용, 용산에서 바로 지금 출발을 했으니까 실국장들도 바로 법무부로 모여라 이런 연락을 받고 제가 가게 된 것이고요.
예.
어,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뭐 실국장을 비롯해서 주무과장들 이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 중이었는데 저는 사실 뭐 들어가자마자 이게 계엄 관련 회의냐고 묻고 그리고 나서 어 뭐 박성재 장관이 뭐 그렇다고 하기에 바로 저는 뭐 어, 이런 회의엔 참석할 수 없다라는 의사를 표시하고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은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어, 내용의 논의가 이루어졌는지는 자세히 알진 못합니다.
예. 예.
예.
상황을 정리해보면 박성재 장관은 용산에서 그 계엄 국무회의에 참석하고 과천으로 오는 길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실국장들 모여라라고 지시가 내려왔을 것이고, 댁에서 이미 뉴스를 통해서 대국민 담화는 보신 상태였고, 모이라고 하니 어, 계엄 관련이겠거니 생각은 하셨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런 걸 짐작을 하고 갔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자리에서 제가 확실하게 확인도 하지 않고 뭐 사직서를 제출할 수는 없는 것이라서 그 자리에 도착하자마자 그 박성재 장관에게 그 이게 계엄 관련 회의냐고 물었고 어, 그렇다고 하길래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뭐 사직서를 작, 작성해서 제출했습니다.
예, 예, 예. 앞서 제가 화면에 띄워드렸는데요. 이게 법무부라고 적힌 로고가 적힌 그 메모지에 어, 급박하게 쓰신 것 같긴 합니다.
예, 예. 어, 사실 뭐 제가 사무실에 원래는 통상적인 회의라면 제가 제 사무실에 들러서 업무일지도 챙겨가지고 가는 게 맞겠습니다만 뭐 제 나름 생각이 있어서 회의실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뭐 아무런 준비도 없이 들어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하단에 보면 십이월 사일 공공 시 공구 분, 그러니까 자정 조금 넘긴 그 시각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검찰 출신이셔서 시간까지 정확히 기재를.
아, 그때 그게 그 제가 십이월 삼일이냐고 그 비서관에게 물었고 그랬더니 방금 전에 자정 넘어서 사 일 됐습니다 하고 제가 시계를 보니까 공공 시 공구 분이었습니다.
예. 예. 예.
뭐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순간부터는 뭐 이런 그 계엄 논의나 이런 거로부터는 완전히 절연하겠다라는 뭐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출입국 본부장과 출입국 업무 관련 대화를 나눈 것으로 기억한다, 박성재 장관이. 그렇게 다른 인터뷰에서는 약간 기억을 더듬으시긴 했는데 잠깐 들어갔다 나오셨지만 그때 어떤 대화가 좀 오갔던 걸로 기억하세요?
네, 네. 예, 예. 제가 그 두 번 들어갔었습니다.
예.
그 처음에는 어 이게 계엄 관련 회의냐고 묻고 어 사직 의사를 밝히려고 들어갔고 두 번째는 사직서를 작성해서 비서관에게 전달한 다음에 제가 나가기 전에 이제 한마디를 하느라고 이제 또 들어갔었는데 어, 두 번 보았을 때 그 선후 관계는 모르지만 첫 번째인지 두 번째인지 어, 박성재 장관이 그 출입국 본부장과 대화를 하고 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뭔가 출입국과 관련된 어, 대화가 오고 갔다는 것은 기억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특검은 당시 박성재 장관이 계엄 관련해서 업무를 각 어, 담당자들에게 지시했다.
네네.
예를 들면 출입국 관련해서는 뭐 출국하면 안 되는 사람에 대해서 철저히 단속을 지시한다거나 또는 어, 교정본부에게는 어, 혹시 모르니까 포고령 위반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수용시설을 확충하라는 그 지시를 내렸다거나 이게 지금 특검의 의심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쭙는 건데요.
네네. 예, 예.
어, 당시에 박 전 장관이 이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에 대해서 이거 위헌일 수 있다라는 어떤 인식은 전혀 하지 않았다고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뭐 저에게 어, 보여주었던 박성재 장관의 태도라던가 혹은 또 뭐 여러 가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국무회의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했던 사람이 박성재 장관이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계엄이라는 그 상황에 대해서 먼저 인식을 하고 있었고 또 국무위원들 중에서 어, 박성재 장관이 계엄 선포에 반대했다라는 어, 진술을 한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또 제가 뭐 직접 그 자리에 있진 않았습니다만 저 나름대로 뭐 현장에 있었던 실국장들과도 얘기를 해봤는데 어, 박성재 장관이 그, 그 회의 현장에서 어, 이 계엄의 문제성이라든가 혹은 좀 위법하다던가 뭐 뭔가 문제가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의구심을 표현한 적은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아.
그런 점에 비추어 보면은 그리고 또 그 이후에 뭐 태도라던가 또 언론 보도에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순차적으로 검찰과장, 그다음에 출입국본부장, 교정본부장과 통화를 했다던가 이런 것에 비춰보면 저로서는 음, 박성재 장관은 어, 제가 보기에는 계엄에 대해서 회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십이월 삼일 밤 오후 열한 시쯤에 용산에서 박 전 장관이 과천 청사로 이동하면서 그 통화 내역을 특검이 어, 확보했다라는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 검찰과장, 그리고 출입국 본부장, 교정본부장, 그리고 심우정 당시 검찰총장까지도 통화를 했다.
네네. 예, 예.
이건 어떤 의미라고 봐야 될까요?
그 저도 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최상목 어, 그 경제부총리의 경우에도 어, 팔 번이라고 쭉 적혀 있는 그때 당시에 그 탄핵 사건에도 어, 이렇게 제시가 됐었습니다만 팔 번이라고 되어 있는 그 임무 용지에 뭐 제, 어, 기재부에서 해야 될 이렇게 임무가 부여돼 있지 않, 않았습니까?
예. 경제부총리. 예. 예. 예.
제가 보기에는 그 법무부에도 그런 정도 그 뭐 검사 파견이라던가 그다음에 교정시설의 여력을 확인한다던가 문제가 되는 인물들에 대한 출입국 금지라던가 그런 임무가 부여된 쪽지가 존재했고 그런 쪽지에 따른 그 실행행위로서 어, 그 저 법무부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순차적으로 쉴 새 없이 전화를 한 것이 아니었나.
아, 예.
전 그냥 뭐 제 나름대로 추측이긴 합니다만 저도 언론 보도를 보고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근데 법무부 장관이니까 법에 대해서는 누구나 누구보다 잘 아는 인물인데 이게 위헌적이라는 인식을 하지 못했거나 또는 이제 정치적으로 윤 전 대통령과 한 팀이 되려고 만약에 그런 인식을 굳이 안 했다면, 안 했더라도 이거 나중에 죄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을까요?
네네. 네네.
박성재 장관이요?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은 뭐 법무부 실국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보면 나중에 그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 결의가 이루어진 다음 그때가 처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예. 그때서야 좀 후회하는.
그때서야 뭔가 이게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깨닫기 시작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최근에 류혁 전 법무부 감찰관께서 내란 특검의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으셨죠?
예, 예.
예. 관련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진술을 하신 건가요?
뭐 제가 알고 있는 바대로 다 진술을 했고요.
예.
그리고 또 제 나름대로 그 왜 위헌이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그 회의에 불참하게 되었는지 이런 데에 대한 제 개인적인 뭐 소회라던가 입장 이런 거를 다 사실대로 뭐 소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예.
그 왜 위헌이라고 했는지 뭐 많이 언론을 통해서 밝히셨지만 짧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어, 기본적으로 그 계엄 선포의 요건이라던가 형식, 뭐 요건, 기본적으로 제가 뭐 형식이 불비되어 있는지는 알지 못했으니까요.
예, 그 당시에는요.
기본적으로 이 계엄 포고문을 낭독하는 과정에서 이 보여준 그 계엄 선포의 이유 그리고 요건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다음에 나중에 그 포고령의 내용을 보더라도 뭐 국회의 활동의 자유를 완전히 제약한다던가 혹은 사실 뭐 계엄으로도 제, 계엄과는 전혀 무관한 뭐 전공의에 대한 처단 운운하는 문구가 들어가 있다던가 이런 것들이 이 정상적인 계엄이라고는 볼 수 없는 여러 요소들이 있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예. 예. 박성재 전 장관 영장 청구 임박했다고 보십니까?
저는 뭐 지금까지 보면은 내란 주요 임무 종사, 뭐 제가 뭐 참고인 그 소환을 받기로는 어 박성재 장관에 대한 뭐 내란 주요 임무 종사에 대한 참고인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 보면 뭐 특검에서 알아서 판단하겠지만 뭐 주요 임무 종사라는 것이 뭐 그 만만한 죄명이 아니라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 예.
네.
그 말씀으로 영장 청구 가능성이 크다고 저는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어, 많은 언론에서 김건희 특검 관련해 뭐 뇌물이나 이런 보도는 많이 다뤄지고 있는데 아, 이 내란 특검 그리고 십이월 삼일 밤 상황에 대한 것은 조금 잊혀진 듯해서 류혁 전 법무감찰관 통해서 다시 한번 좀 그날의 기억을 되짚어봤습니다.
네.
이가혁 라이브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가혁 라이브는 평일 오후 다섯 시 티비와 유튜브로 실시간으로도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